정부가 군의관을 응급실에 투입하기로 밝혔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는요, 추석 연휴 동안 보건소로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응급실에 못 가는 시민들은 급한 대로 보건소에 가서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보관 발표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한동훈 대표가 비공개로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응급실 1시간 30분간 사진에서처럼 한동훈 대표가 응급실 운영 현황을 점검했어요. 사전에 알리지 않고 불시에 최소 인원으로 비공개로 다녀왔다라는 겁니다. 이양수 의원님 가서 뭐 보고 왔습니까, 한 대표?
제가 같이 안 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전에 또 계획도 없었고 비공개로 다녀와가지고.
아, 그렇군요. 예.
네.
박정하 의원한테 물어봐야겠군요.
네. 근데 어쨌든 뭐 지금 추석 연휴를 앞두고서 응급실 상황을 여당의 대표가 한번 점검해 보겠다.
네.
그리고 현재 상황을 좀 더 상당히 심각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보는 건 좋은 행동 같습니다.
그럼 이 질문 드리겠습니다. 의협의 공문이 논란입니다. 함께 보시죠. 대한의사협회 추석 연휴 진료 안내문이에요. 이번 연휴에는 스스로의 건강과 가족의 안녕을 먼저 지키길. 의협 가족들은 의사들이에요. 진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국민 여러분, 추석 연휴 응급진료 이용은 대통령실로 연락하라. 임현택 대한의사협회장. 의협 회장의 이 말 한마디 한마디, 입장 한마디 한마디가 지나치게 가볍다라는 비판의 여론도 있습니다. 의협이 추석 응급진료하지 말자고 나오는 듯 법률 위반 사항 없는지 검토하겠다. 추석에는 의사들 건강 챙기라라는 의협 회장의 입장 어떻게 보십니까, 이양수 의원님?
매년 그 연휴, 추석 명절이나 뭐 설 명절 이럴 때는 응급 의료 기관들이 뭐 좀 많아야 좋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가족들이 많이 모이고 또 음주도 또 하고 또 모처럼 만에 자제분들이 연로하신 부모님들 뵈면은 또 건강 상태 걱정도 되고 그래서 응급실이나 이게 병원 소요가 또 사실 늘어납니다. 그래서 당직 의료기관들을 각 지자체나 복지부에서 신청을 받아서 지정을 해서 그걸 운영하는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늘어나는 의료 수요를 저희 이제 이렇게 담당해내는 거죠. 그런데 기존에 해왔던 것조차 하지 말고 집에서 좀 푹 쉬라 이런 류의 이제 안내문을 내보냈다는 것은 이게 참 의사 선생님으로서 하기 어려운 일을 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의협에서도 의협 회장님의 그 여러 가지 발언들이 상당히 물의를 좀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의협 자체적으로 의협 회장님의 그 어떤 뭔가 메시지가 나갈 때는 좀 같이 의논해서 국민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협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가운데 보건소가 나섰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강남보건소 긴급진료 클리닉 내년 초에 개설하겠다. 야간 주말 경증 환자는 치료하겠다. 이종철 강남구 보건소장이 인터뷰를 했어요. 보건소 로비 1층 진료실을 활용해서 1차 의료를 담당할 수 있다면 응급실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는 셈이다. 라는 인터뷰를 해서 정말 반갑습니다. 보건소장님 고맙고요. 서울시에서 제가 취재를 했는데 추석 연휴 때 서울시와 서울시에 있는 각 구의 보건소가 협의를 해서 응급실 활용이 녹록치 않기 때문에 추석 연휴 기간에 돌아가면서 서울시 산하에 있는 보건소가 응급실 역할을 할 수 있는 급한 진료를 할 수 있는 비상 운영을 하겠다라는 입장도 지금 서울시가 준비 중인 것으로 제가 취재하고 있거든요. 확실해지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저희가 보도해드리겠습니다만 김광선 변호사님, 지금 강남 보건소장님, 이종철 보건소장님 고맙네요. 감사하네요.
근데 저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아까 의협 회장처럼 응급실 문 닫고 가족 건강과 자기 건강 지켜라.
예.
이게 의사협회 회장으로서 할 얘기예요. 자, 정부에 물론 책임이 있다고 합시다. 그렇지만 이 책임 있는 것과 별개로 의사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어렵지만 뭐 끝까지 아무튼 최선을 다합시다. 이게 의사협회 회장이 할 얘기 아니에요? 근데 저렇게 생뚱맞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의사 지금 협회 이외에 뭐 전공의 협회랄지 이런 데서는 탄핵을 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회장으로서 맨 막말을 해가지고 의사들을 좀 부끄럽게 했다랄지 아니면 PA 간호사법 통과되고 이런 것에 책임이 있다. 그래서 막말 외에는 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장으로서 내려와야 한다. 그래서 일부 대의원에서는 뭐 탄핵하겠다는 이제 그런 의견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간에 뭐 정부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지금 많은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고 응급 체계만 갖춘다고 그래서 이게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응급실에 왔어요. 그러면 응급조치는 하지만 그 이후에 뭐 심장수술이랄지 외과 수술 이런 게 있잖아요. 지금 그게 공백 때문에 되고 있지 않단 말이에요. 응급실 응급처치도 할 수 없을 뿐더러 한다 하더라도 배후 진료가 안 되고 있는 이 상황을 과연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이제 정부에서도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응급실 잘 돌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 할 게 아니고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어야 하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의사협회하고 의사들하고도 머리를 맞대고 향후에 좀 대책을 세워야 하지, 이게 2,000명에만 어떤 꽂혀가지고 어떤 융통성이랄지 이런 걸 발휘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모든 불편과 모든 위험은 국민이 감당해야 하는 지금 어려운 시기가 도래한 거예요.
네. 저희들은 60초 광고 후에 돌아오겠습니다.